요나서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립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나는 옳고 남은 틀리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맥스 루케이도가 적은 토비아의 우물이라는 동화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사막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사막에 있었기 때문에 물 걱정을 해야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을 우물의 주인인 토비아스라는 사람이 물이 필요한 사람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거저 주었기 때문입니다. 물이 필요하면 우물에 가서 마음껏 물을 퍼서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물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토비아스는 자신의 아들인 줄리안이라는 아들과 함께 먼 길을 떠나면서 우물물을 하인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우물물이 필요한 사람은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거저 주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는 하고는 먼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얼마 동안은 하인은 그 주인의 뜻을 따라서 모든 사람들에게 즐거운 마음으로 우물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마음이 점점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물을 떠가면서 자신에게 감사를 표하는 사람에게만 그 우물물을 공짜로 주기로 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인이 우물의 주인이 아님을 알고 있었지만 물을 얻기 위해서 매번 그에게 감사의 인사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자 하인은 그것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성에 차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자신에게 잘 대해주는 사람, 자신에게 어떤 이익을 주거나 아니면 자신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사람에게만 물을 주기로 한 것입니다. 주민들은 마음에 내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물을 얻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인의 눈밖에 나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우물가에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하인은 당연히 물을 얻으러 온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는 거드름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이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수건 같은 걸로 가리고 있었는데 그 수건을 이렇게 벗었습니다. 놀랍게 그곳에 서 있던 그 사람은 우물 주인인 토비아스의 아들 줄리안이었습니다. 줄리안은 동네 사람들에게 예전처럼 누구든지 우물물을 퍼갈 것을, 가지고 갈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오랜만에 그 동네의 주민들이 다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는 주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하인이 그동안 얼마나 잘못을 했는지 이야기하면서 그 하인에게는 물을 주지 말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줄리안은 하인에게도 물을 주는 것이 내 아버지의 뜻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종을 용서해주고 계속해서 물을 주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원수도 사랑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원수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죄인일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셨고 그것에 대해서 확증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부터 사랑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사랑할 만한 어떤 것이 있어서 그것이 생긴 그때부터 우리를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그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오셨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되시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나는 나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나는 내가 하나님 앞에 행한 일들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고 그럴 자신이 없는 그런 분이 혹시 여기에 계십니까? 나는 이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어. 나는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실 거야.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여기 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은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피려고 하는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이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 성의 악함으로 인해서 40일 후에 심판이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니느웨에 가서 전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너희들의 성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40일 후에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그 내용을 하나님은 왜 요나에게 전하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니느웨에게 심판하는 것보다, 니느웨를 심판하는 것보다 니느웨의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쉬운 말로 하면 하나님은 니느웨의 그 죄악을 용서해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잘못했다고 얘기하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회개하면 용서해 주고 싶은 마음이 하나님에게 더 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니느웨 성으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요나는 니느웨를 용서해 주고 싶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었지만 요나는 그런 하나님이 싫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중간쯤부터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나의 이 기도를 보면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이 니느웨 성이 멸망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해 주고 싶은데, 하나님은 용서해 주고 싶은 그 마음을 요나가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해 주고 싶은 마음을 요나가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니느웨 성이 멸망당하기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요나의 마음이 달랐다라는 겁니다. 왜일까요? 요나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 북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용서할 수 없는 적군이 바로 이 니느웨 성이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이 싫었고, 그러기 때문에 니느웨가 멸망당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용서하기를 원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후에 보면 니느웨는 이제 이 앗수르라는 나라의 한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요나가 지금 살고 있는 나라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대략 한 40년 이후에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이 사실을 요나가 이미 알고 있었다라고 학자들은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나라를 멸망시킬 그 앗수르 나라를 자기가 이렇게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는 것이 싫었습니다. 오히려 그 도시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심판을 받아서 멸망되기를 요나가 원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용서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요나에게는 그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렇게 불순종하는 그리고 도망가는 요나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은혜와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불순종하는, 도망가는 그 요나에게 하나님이 진노하시지 않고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요나가 가는 길에 큰 풍랑을 준비하셔서 요나가 가는 길을 막으시고, 그리고 배 안의 사람들이 이 풍랑이 누구로부터 왔는지 이제 알기 위해서 제비를 뽑게 되는데 그 제비에 누가 뽑히게 됩니까? 요나가 뽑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를 바다에 던지게 되는데 요나가 바다에 던져져서 죽게 됩니까? 죽지 않습니다. 지금 요나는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그렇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서 바다에 빠져서 죽어야 하는데 누가 요나를 살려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그 요나를 살려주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그 요나에게 심판하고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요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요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니느웨에 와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니느웨 백성들에게 전하게 되는데, 이 요나가 전하는 말, 40일 이후에 이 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라는 이 말로 인해서 니느웨 백성들이 어떻게 하냐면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 회개를 하는 모습을 보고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백성들을 용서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요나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왜요? 악한 백성 니느웨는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요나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다시스로 도망갈 때 그런 요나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은혜를 베푸셔서 살려주셨는데, 그 은혜를 받은 요나는 자신은 괜찮다, 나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여기면서 니느웨 백성은 안 된다는 겁니다. 자신은 불순종으로 인해서 죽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데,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니느웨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본인은 되는데 다른 사람은 안 된다고 요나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용서하려고 하는 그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못마땅한 것입니다. 자신은 불순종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를 받았고 구원을 받았으면서 니느웨는 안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에게는 되고 다른 사람에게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요나가 이 사실에 대해서 매우 싫어하고 성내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에게 화가 난 것입니다. 니느웨 성이 멸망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니느웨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에 대해서 화가 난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소원은, 제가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를 하지요. 요나의 소원과 요나의 바램은 니느웨가 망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용서해 주는 것, 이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신의 불순종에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용서하셔야 되고 니느웨에 대한 악은 하나님께서 심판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 5절 이후에 보면 요나가 성읍 동쪽에 이제 초막을 짓고는 그곳에 앉아서 니느웨 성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고 있을 때 하나님은 박넝쿨을 이렇게 예비하셔서 요나의 머리 위를 이렇게 가려 그늘이 지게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요나가 크게 기뻐하면서 자신의 뜨거운 햇빛을 가려주는 그 박넝쿨을 매우 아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벌레를 사용하셔서 하룻밤 사이에 박넝쿨을 다 갉아먹게 하고는 다시 햇빛으로 인해서 요나를 괴롭게 하자 요나는 하나님을 향해서 또 원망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햇빛을 인해서 고통당하는 자신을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인 박넝쿨로 인해서 요나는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박넝쿨을 사라지게 하자 요나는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 박넝쿨을 아꼈듯이 내가 이 큰 성읍 니느웨 백성들을 아낀다. 그렇게 하나님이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마음을 요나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너가 박넝쿨을 아꼈듯이 그리고 그 박넝쿨을 사랑했듯이 내가 이 니느웨 백성들을 아끼고 사랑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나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베푸신 사랑은 당연히 여겼습니다. 요나 자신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시는 사랑, 자신에게 주시는 그 은혜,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용서할 수 없고 인정할 수 없고 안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괜찮은데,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시는 건 괜찮은데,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는 건 괜찮은데, 하나님이 나를 봐주시는 건 괜찮은데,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하시는 건 괜찮은데 남은 안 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잘못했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셔야지. 다른 사람이 잘못했으면 그에 대한 대가를 하나님이 치르게 하셔야지. 하나님이 그에 대한 형벌을 하나님이 주셔야지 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탕자 비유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신에게 돌아올 분깃을 요구하고 그리고 그것을 받아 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허비하고 결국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하는 그런 자신의 신세를 보면서 아버지께로 돌아갈 것을 결심합니다. 그리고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을 때 아버지는 그 아들이, 둘째 아들이 돌아올 것을 알고는 항상 문 밖에서 그 둘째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저 멀리서 이렇게 터벅터벅 걸어올 때 그것을 보고 그를 맞으려고 아버지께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는 기뻐하면서 잃어버렸던 아들이 돌아왔기 때문에 기뻐하면서 그에게 좋은 옷을 입히려고 하고 가락지를 끼우려고 하고 큰 잔치를 벌리려고 했습니다. 이것을 보고 불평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바로 첫째 아들입니다. 첫째 아들은 둘째 아들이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그 아버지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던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평합니다. 아버지, 나는 아버지 곁에서 열심히 일을 했고 아버지를 떠난 적도 없는데 아버지는 왜 저에게 아무것도 해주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불평하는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했습니다. 왜 첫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불평을 합니까? 자신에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다는 겁니다. 자신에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습니까? 그를 매일매일 먹여주고 입혀주고 길러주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는 그에게 항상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첫째 아들은 그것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는 둘째 아들에게 베푸는 그 사랑, 용서할 수 없는 아들에게 베푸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보면서 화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는 아버지를 향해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는 것을 봅니다.
자신 아버지 곁에 있으니까 나는 받아야 하는 권리, 이것은 당연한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도 당연히 받아야 하는 그 권리를 보면서 둘째 아들은 그런 자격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온 것, 그것만으로도 기뻐했는데 그 아버지의 마음에 대해서는 첫째 아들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결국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향한 그 하나님의 은혜에 불만과 불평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내가 어떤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이것을 알지 못하면 다른 사람이 받는 은혜, 다른 사람들이 누리는 그 은혜, 그 축복들을 보면서 하나님 왜 저에게는 그런 복을 안 주십니까? 하나님 왜 나는 안 도와주십니까? 하나님 왜 저를 잊으셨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다, 우리 모두를 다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나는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니느웨에 베풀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면서 속상해하고 마음 상해하고 화가 나고 불평을 한 것입니다. 자신은 되는데 니느웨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니느웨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나는 괜찮고 남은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용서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상대방도 그런 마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사랑받기를 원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내가 지금 처한 이 상황, 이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계시잖아요. 하나님, 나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이 어려운 상황을 한 번만 벗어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한 번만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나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잖아요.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 나를 좀 도와달라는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다른 사람도 어려운 상황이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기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은 안 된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얼마나 이기적인 겁니까? 요나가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듯이, 내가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필요하듯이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그 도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동일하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받은 그 은혜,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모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다른 사람이 받은 은혜 때문에, 다른 사람이 받은 축복 때문에, 다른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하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금송아지를 섬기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모세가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다라고 여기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고 얘기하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이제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만남을 하고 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보니까 이 백성은 목이 꼿꼿하고 뻣뻣한 백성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그들을 다 진멸하고 싶다. 다 죽이고 싶다. 그리고 너를 통해서 내가 큰 민족을 만들어서 내가 다시 시작하고 싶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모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에게 대답하신 줄 압니까? 하나님, 이 백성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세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 이들을 용서하지 못하실 것 같으면, 이 죄를 사하지 못할 것 같으면 주의 기록하신 그 생명책의 기록에 저의 이름을 지워주세요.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모세가 이야기한 것입니다. 하나님, 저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백성이잖아요. 하나님, 저들 너무 사랑한 백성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잖아요. 먹이고 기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잖아요. 하나님, 저들을 사랑하시잖아요. 하나님, 저들 용서해 주세요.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이렇게 요구하는 모세의 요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고 싶듯이 남도 받고 싶어하고, 용서받고 싶듯이 남도 용서받고 싶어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가 닮아서 사랑하고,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게 내 정말 기쁨이고, 내 옆에 성도가 잘 되는 게 정말 나의 즐거움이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